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재한중국동포 대표 방송 KCNTV 한중방송의 정명선입니다. 네, 지난 5월 3일, 5월 4일부터 개정되는 영주권 자격 변경 시 완화되는 요건 등에 관한 소식을 전했었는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다시 그 5월 4일 개정된 알기 쉬운 동포 매뉴얼 변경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방문 취업 자격에서 동포 영주 자격으로 변경할 때 생계 유지 능력 요건이란 것이 있었죠. 네, H2 자격에서 F4 자격으로 신청할 때 생계 유지 능력 요건이 있었는데 이 요건이 완화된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방문 취업 자격으로 동일한 업체에서 4년 이상 근무한 사람으로서 영주 자격 F5 자격으로 변경하려면 본인 소득이 예전에는 국민 총소득에 상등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안에서는 그 요건을 국민 총소득의 70%로 완화되었고요. 또 2천만 원 상당의 자산이 있어야 했었는데 이 요건도 삭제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전에는 영주권을 신청하려면 본인 소득과 가족 소득 합산 3,800만 원 이상이 되어야 했고 또 2천만 원 상당의 재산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연소득이 2,700만 원 정도만 되면 되고 또 2천만 원 상당의 재산이 없이도 신청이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네, 다음은 재외동포 자격 부여 대상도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네, 방문 취업, 다시 말해서 H2 자격자 중에서 취업 개시 신고를 한 후에 동일 사업장에서 같은 사업장에서 계속해서 4년 이상 근무하고 있는 사람을 재외동포 F4 자격, 그 자격 변경 허가 대상에 추가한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재외동포 자격 부여 제한 대상도 변경된다고 합니다. 제한 대상 중에서 특정 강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및 상기 사회적 중대 범죄를 제외한 범죄의 경우에는 과실범에 대한 제한 요건을 완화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 사회적 중대 범죄가 있죠. 그 마약을 투여한다든가 마약 거래를 한다든가 아니면 보이스피싱, 또 상습적인 음주운전 3회 이상이죠. 네, 상습적인 음주운전 등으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은 재외동포 자격 부여 대상에서 제한됩니다.
네, 다음은 방문 취업 활동 범위도 확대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H2 자격을 가진 자들의 허용 업종도 확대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기관 구내 식당업, 또 휴양 콘도 운영업이 추가되고요. 그리고 항공이나 육상 화물 취급업도 추가되었는데요. 네, 여기에서는 그 분류 업무는 제외되고 하역이나 적재, 다시 말해서 물건을 내리거나 내리거나 혹은 싣거나 하는 그런 관련 단순 종사자에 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호텔업의 허용 범위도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4성급이나 5성급도 포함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외국 국적 동포 가족 방문 동거 매뉴얼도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네, 외국 국적 동포, 다시 말해서 H2 F4 가족에게 부여되는 방문 동거 체류 자격 확대 시행 등에 따라 동포 가족 방문 동거 F1 매뉴얼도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개정 외국 국적 동포 매뉴얼 변경 사항에 대해 안내드렸는데요. 네, 여러분들의 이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의 많은 시청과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